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가 건강한 세상, 건강세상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밥상에서 진정한 슈퍼푸드, 천연 항암제를 매일 섭취할 수 있는 비밀의 재료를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비밀이 바로 우리가 흔히 먹는 미역국에 숨겨 있다는 사실 믿을 수 있으신가요? 생일에 빠질 수 없는 미역국, 출산 후 산모들이 반드시 챙겨 먹는 보양식인 미역국. 그런데 이 미역국을 한층 더 건강하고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 비법이 있다는 사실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미역국을 끓일 때 단순히 미역만 넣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재료를 추가해서 암을 예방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건강 비법을 전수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특별한 재료를 통해 우리 몸속의 해독 효과와 항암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데요. 과연 그 비밀 재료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효능과 함께 미역국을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미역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미역국은 한국인에게 큰 의미가 있는 음식인데요. 생일 때 먹는 음식이기도 하고 여성들이 출산 후에 먹는 산후조리 음식이기도 합니다. 젖먹던 힘을 내서 아이를 낳고 가장 보양이 필요한 시기에 왜 미역국을 먹을까요? 미역에는 엽산, 철분, 칼슘, 오메가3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해서 새로운 혈액을 만들고 뼈를 튼튼하게 해서 출산 후 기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산모가 미역국을 먹으면 모유를 통해 아기에게도 성장 발달에 필요한 영양소가 전달됩니다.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한데요. 요오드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기운을 돋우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또 미역을 물에 불리면 미끌미끌한 점액질이 생기는데 이 알긴산은 발암물질과 중금속을 흡착해서 체외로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미역의 이런 좋은 효능을 최대한 살리면서 항암 효과까지 보려면 미역국을 끓일 때 꼭 미역귀를 함께 넣어 드세요. 미역잎보다 두께가 더 두툼해서 씹을 때 오도독하고 탱탱한 특징이 있는데 미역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미역귀는 미역의 머리 부분에 위치한 생식기관으로 알긴산과 후코이단이 미역잎보다 훨씬 풍부합니다. 미역귀는 대장암을 유발하는 니트로사민 같은 발암 물질의 흡수를 차단하고 미세먼지와 같은 중금속을 흡착해 체외로 배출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미역귀는 갈조류 중에서 중금속 흡착력이 가장 우수합니다. 또한 미역귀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있어 항암 효과가 매우 뛰어나고 천연 항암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암의 전이와 재발을 억제하는데 이는 신생 림프관 형성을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역귀는 림프 시스템을 관리해 암 재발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풍부한 식이 섬유 덕분에 만성염증을 다스리는 데도 유용합니다. 그럼 미역귀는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미역국을 끓일 때 미역귀를 잘라서 함께 넣는 것이 가장 쉽고 편리합니다. 미역귀와 들깨, 황태를 함께 넣으면 림프 순환과 해독 작용에 도움이 됩니다. 들깨가루는 미역귀의 후코이단 흡수를 도와줍니다. 미역국을 끓일 때 참기름이나 들기름 대신 발연점이 높은 정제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기름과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아 기름이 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역귀 미역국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황태를 물에 담가두고 미역과 미역귀는 불린 후 씻어줍니다. 불린 미역과 황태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팬에 기름을 두르고 볶아줍니다. 이때 기름은 소량만 사용합니다. 황태를 불렸던 물을 육수로 사용하고 부족한 물은 쌀뜨물로 추가해 끓입니다. 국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들깨가루 한두 스푼을 넣고 2, 3분 더 끓여줍니다. 들기름은 국을 그릇에 담은 후 먹기 직전 몇 방울만 곁들여 드세요. 미역국을 얼마나 드시는 게 좋을지 알아볼까요? 하루에 두 그릇 정도는 괜찮다고 합니다. 한국인은 해조류를 많이 먹는 편인데 요오드 함량이 가장 높은 해조류는 다시마로 100지당 6468지, 미역은 8691지, 김은 527지 정도입니다. 따라서 미역국을 자주 먹는다면 다시마 육수보다는 황태 육수나 쌀뜨물 같은 다른 육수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사실 건강한 사람은 요오드를 섭취해도 일정량만 갑상선에 공급되고 나머지는 조절이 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갑상선염이나 다른 갑상선 문제로 자동 조절 기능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요오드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존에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미역국을 완전히 제한할 필요는 없지만 하루에 한 그릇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정확한 방법은 주치의와 상의하는 것이겠죠. 미역국은 몸에 좋지만 과잉 섭취하면 안 됩니다. 요오드의 하루 섭취 권장량은 0.15mg이며 2.4mg 이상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미역국 한 그릇에 건조 미역 7g 정도가 들어가며 요오드 함량은 1.1mg 정도입니다. 그래서 1일 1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역귀 1회 섭취량은 불린 미역귀를 기준으로 30g에서 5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미역 안에서도 특히 미역귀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역귀는 알긴산 함량이 매우 풍부해서 발암 물질을 비롯한 중금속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 후코이단 성분이 있어서 천연 항암제로서 암을 예방하고 신생 림프관 생성을 억제해서 전이와 재발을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미역귀 버리지 마시고 꼭 미역국 끓일 때 같이 넣어서 드시면 좋은데요. 볶을 때는 기름 사용에 반드시 좀 주의를 해주시고 미역에는 요오드가 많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에 주의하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녁은 미역귀 사다가 뽀얗게 미역국 끓여서 따끈하게 드시면 딱일 것 같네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 세상과 함께 건강한 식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까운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